연말연시를 뜨겁게 달군 엠비씨 금토드라마 지금 거신전화는 이 화려한 막을 내렸다. 작품이 종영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국내외 팬들의 열렬한 지지가 이어지면서 지거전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이천이십오 년 초까지 이어진 K드라마 열풍의 대표 주자로 굳건히 자리매김했다. 작품 속에서 함묵증을 앓는 수어통역사 홍희주 역을 맡아 섬세한 감정을 오롯이 전달한 배우 채수빈의 인터뷰 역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다. 채수빈은 최근 서울 강남구 킹콩바이 스타십 사옥에서 진행된 지거전 종영 기념 인터뷰에서 국내외 시청자들의 폭발적인 사랑에 감격스럽다는 소감을 털어놓았다. 그는 정말 너무 큰 사랑을 받았어요. 해외에서는 단체 관람을 하는 팬분들도 계시다는 영상을 봤는데 우리 키스신에 환호해주시는 모습이 신기하기도 하고 감사하더라고요. 라며 환한 미소를 지었다. 특히 해외 팬들이 한곳에 모여 본인의 연기와 유연석과의 호흡을 유쾌하게 즐기는 영상을 접했을 때 이제는 홍희주가 정말 전 세계적으로 많은 사랑을 받는구나 라는 실감을 하게 됐다고 덧붙였다. 흥미로운 점은 이 작품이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에서 큰 주목을 받았다는 것이다. 글로벌 오티티 콘텐츠 순위를 집계하는 사이트 플릭스 패트롤 기준으로 지거전은 첫 방송을 시작한 십일월 이십이일 이후 칠 주 연속 넷플릭스 티비쇼 부문 글로벌 톱 십 리스트에 오르며 K드라마의 위상을 알렸다. 이는 기존 작품들에 비해 상대적으로 느슨해졌다는 평가를 받았던 지상파 드라마가 다시 한번 세계 시장에서 각광받을 수 있음을 증명하는 쾌거였다. 또한 시청률 조사기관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마지막 회는 전국 가구 시청률 팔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자체 최고 시청률을 달성. 종영과 동시에 화려한 피날레를 장식했다. 채수빈이 연기한 홍희주 캐릭터는 대통령실 대변인 백사언, 유연석분, 위 아내이자 함묵증을 앓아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수어통역사라는 독특한 설정을 갖고 있다. 극중 희주는 말로는 자신의 뜻을 제대로 전하지 못하지만 오히려 수어와 눈빛 연기를 통해 폭발적인 감정과 진심을 시청자들에게 전달해왔다. 그녀는 회상신이나 회상 장면 속에서 잠시 들려오는 목소리로 관객들을 깜짝 놀라게 했고 삼 년차 정략결혼이라는 속사정을 아는 채 복잡다단한 감정을 오가는 캐릭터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자아냈다. 특히 드라마 중후반부까지 이어진 채수빈의 수어 연기는 시청자들 사이에서 진짜 프로 통역사를 연기하듯 자연스럽다 라는 극찬을 받았다. 채수빈은 인터뷰에서 이 작품을 하면서 처음부터 끝까지 희주의 감정을 최대한 진솔하게 표현하고 싶었어요. 수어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언어가 아니기에 너무 낯설었고 암기뿐만 아니라 흐름과 제스처를 체화하는 과정이 만만치 않았죠. 그래서 첫 촬영 두 달 전부터 꾸준히 수어 선생님과 연습을 거듭했습니다. 라고 밝혔다. 덧붙여 수어가 물 흐르듯 자연스럽게 나와야 희주의 생활 언어라는 느낌이 들 것 같았어요.
뉴스 통역, 일반 일상 수어, 해외 수어까지 조금씩 다 다르더라고요. 이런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조금씩 성장했다고 생각해요. 라며 남다른 노력을 전했다. 이러한 노력의 결실은 전 세계 팬들의 폭발적 반응으로 돌아왔다. 해외 시청자들은 드라마 속 수어 장면을 에스엔에스에 편집해 공유하기도 했고, 홍희주의 감정 변화를 분석하는 리뷰와 리액션 비디오를 잇따라 업로드하며 열렬한 지지를 보냈다. 특히 채수빈이 언급한 단체 관람 영상에서는 다양한 국적의 팬들이 모여 한국어 자막과 함께 화면 속 배우들의 세밀한 표정, 손짓, 눈빛까지 집중하며 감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 이와 함께 폭발적인 함성이 터져나오던 장면은 바로 백사언, 유연석분, 과 홍희주, 채수빈 위 첫 키스신이었다. 채수빈은 이 반응에 대해 정말 숨죽여서 보는 장면이라니까 저도 신기하더라고요. 국내 팬들은 물론 해외 팬분들까지 왜 저렇게 열광하시는지 궁금해서 에스엔에스 영상을 몇 개 찾아봤는데 다들 저희와 함께 울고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엽고 감사했죠. 라며 웃음을 터뜨렸다. 이어 저도 마지막 회는 스케줄 때문에 배우들이 모여서 단체 관람하는 자리에 함께하지 못했어요. 대신 집에서 가족들과 함께 봤는데 로맨스 장면이나 서스펜스 장면에서 아버지가 그 긴장감을 못 견디셔서 잠깐 잠깐 이게 어떻게 되는 거냐며 계속 말을 거시더라고요. 결국 저도 아버지와 함께 숨죽여 보느라 제대로 집중하기 쉽지 않았지만 그래도 그게 가족들과 보는 드라마의 재미가 아닐까 싶어요. 라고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했다. 지금 거신전하는 위 서사는 겉보기에는 정략결혼 삼 년차 쇼윈도 부부의 비밀 로맨스 스릴러로 소개되지만 사실 작품 안에는 정치권과 언론의 긴장 관계, 겉으로는 완벽해 보이는 권력자들의 이면, 사랑하지만 서로를 의심할 수밖에 없는 부부의 오해와 화해 등 다층적 갈등 구조가 촘촘히 배치되어 있었다. 무엇보다 함묵증으로 인해 침묵하는 홍희주와 대변인이라는 직업적 특성상 늘 말로 싸워야 하는 백사언의 대비가 이야기의 묘미를 극대화했다. 말 못하는 아내와 모든 걸 말로 풀어야 하는 남편의 역설적인 조합은 작품의 긴장감과 몰입도를 한껏 끌어올렸다는 평을 받았다. 그러나 지거전은 단순한 정치 드라마나 스릴러로만 끝나지 않는다. 작품 중후반부터 본격적으로 그려지는 희주와 사언의 진짜 사랑 이야기는 서로 다른 방법으로 소통을 시도해온 두 사람이 결국 마음 깊은 곳에서 서로를 이해하게 되는 과정을 감동적으로 담았다. 이는 힘겹고 삐걱대지만 그래도 진심으로 손을 맞잡으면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라는 희망을 전하며 시청자들의 마음에 따뜻한 온기를 불어넣었다.
배우들의 열연도 드라마의 완성도를 높였다. 유연석은 겉으로는 빈틈없는 대통령실 대변인이지만 아내의 진심 앞에서는 한없이 흔들리는 백사언의 내면을 세심하게 그려냈다. 채수빈은 주어진 대사가 제한적임에도 불구하고 수어와 강렬한 눈빛, 미세한 표정 변화를 통해 희주의 감정선을 살아 숨쉬게 했다. 또한 조연으로 등장한 베테랑 연기자들의 활약, 매회 쏟아지는 반전과 긴장감 있는 전개 역시 지거전의 몰입도를 높이는 데 크게 기여했다. 채수빈은 해외 팬들이 저희 드라마를 이렇게까지 사랑해주실 줄은 몰랐어요. 단체 관람 문화도 흥미로웠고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리액션 영상이나 리뷰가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저마다의 시각으로 희주의 심리 상태나 백사언과의 관계를 분석하는 게 정말 재미있었어요. 라고 다시 한번 감사함을 표했다. 그러면서도 아직은 해외에 직접 나가서 팬분들을 만날 기회가 없어서 실제로 제 연기에 대해 어떤 생생한 이야기를 해주실지 들어보지 못했어요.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글로벌 팬미팅 같은 자리를 통해 직접 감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라는 소망도 밝혔다. 한편 이천십삼 년 연극 그와 그녀의 목요일로 데뷔한 채수빈은 어느덧 십삼 년 차에 접어든 배우다. 로맨틱 코미디부터 시대극, 미스터리 스릴러까지 다채로운 장르를 넘나들며 탄탄한 필모그래피를 쌓아왔다. 올해로 삼십 대에 접어든 그녀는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씩 결혼하고 아이도 낳고 환경이 바뀌는 걸 보면서 서글프기도 했어요. 다 같이 여전히 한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좋겠는데 인생은 그렇지 않더라고요. 어느 순간 친구들이나 가족들이 떠나보이기도 하면서 인생의 흐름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겠다고 생각해요. 라며 한층 성숙해진 면모를 내비쳤다. 올해의 계획을 묻자 그는 큰 욕심보다는 무탈하게 잘 보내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맡은 작품에서 최선을 다해 연기해서 누군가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울릴 수 있다면 참 보람찰 것 같아요. 평범해 보이지만 그런 소소한 바람이 지금의 저에게는 가장 큰 목표예요. 라고 조심스레 말했다. 지거전으로 새해 초를 뜨겁게 장식한 채수빈은 다음 작품을 고르며 잠시 숨을 고르는 중이지만 이미 국내외 제작사와 감독들의 러브콜이 줄을 잇고 있다는 후문이다. 스릴러 장르물로도 로맨스 코미디로도 훌륭한 잠재력을 입증해낸 그녀가 과연 어떤 선택을 할지 팬들의 기대가 커져가고 있다. 한편 지거전의 팬덤은 끊임없이 온라인에서 작품을 회자시키며 제이 전성기를 이끌고 있다. 일부 팬들은 시즌투가 필요하다는 목소리를 높이기도 하고 함묵증을 완전히 극복한 희주와 백사언의 여정이 궁금하다며 후속 이야기에 대한 열망을 드러내고 있다.
폭발적인 성원에 힘입어 제작진과 출연진 역시 한 차례 행사나 팬미팅을 추진 중이라는 소문이 들려오지만 공식 확정된 바는 없다. 이처럼 지거전은 드라마 한 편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함께 호흡하며 길게 기억되고 이야기될 작품으로 남았다. 정치, 로맨스, 스릴러, 휴머니즘 등 다양한 장르적 요소가 섞여 있었고 그 중심에는 채수빈과 유연석을 비롯한 배우들의 입체적 연기가 있었다. 특히 함묵증이라는 설정을 극복해가는 홍이주는 많은 시청자들에게 말하지 않아도 진심과 노력을 통해 소통할 수 있다 라는 강렬한 메시지를 남겼다. 종영 후 아직 달아오른 열기가 식지 않은 지금 배우 채수빈의 행보 역시 많은 이들의 관심사다. 서늘한 눈빛으로 스릴러적 긴장감을 선사하면서도 로맨스 장면에서는 따뜻한 감성과 상대 배우와의 케미를 폭발시키는 그의 확장성은 업계 관계자들에게도 높이 평가받고 있다. 연기가 인생의 큰 부분을 차지하는 만큼 제 자신을 담금질하면서도 작품을 통해 즐겁고 뜻깊은 경험을 쌓고 싶다 는 채수빈의 각오가 앞으로 펼쳐질 스크린과 브라운관 위에서 어떻게 구현될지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 스스로를 계획형이 아니라고 말하지만 이미 십삼 년차 배우로서 탄탄한 연기 내공을 다져온 채수빈. 그녀가 직접 풀어갈 앞으로의 이야기와 새로운 인물로 변신해 선보일 무대가 궁금해진다. 지거전을 통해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함묵증 아내의 표본을 보여준 그녀가 다음에는 어떤 언어와 모습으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 놓을까. 분명한 것은 지금 거신전하는 에서 보여준 혼신의 열연과 진심이 현재 진행형으로 이어지며 해외 시청자들까지 매료시켰다는 사실이다. 해외 팬분들이 소리 지르며 저희 키스신을 보고 또 서로의 언어로 리뷰를 남긴다니 정말 꿈만 같아요 라는 채수빈의 말처럼 이 드라마가 하나의 문턱을 넘어 전 세계인들에게 가닿았다는 것. 드라마가 끝난 뒤에도 우리는 여전히 홍이주와 함께 숨죽여보고 울고 웃고 있다. 언젠가 해외 팬들과 마주 앉아 수어가 아닌 실제 목소리로 소통하며 그들의 반응을 직접 듣게 될 채수빈의 모습이 벌써부터 기대된다. 그날이 오면 정말 숨죽여봤다는 키스신처럼 뜻밖의 순간이 더 큰 환호와 감동으로 이어질지도 모른다. 저도 아직은 실감이 안 나지만 더 많이 배우고 노력해서 이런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라는 그녀의 바람처럼 마음을 움직이는 진정성은 국경을 넘어 모든 사람들에게 울림으로 전해질 것이다.